저는 친화력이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 친구들과 잘 어울립니다. 그러다 보니 과거에 어떤 친구들은 저에게 흡연을 권하기도 하고 또 술을 권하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예전에 저였다면 호기심에 마음이 많이 흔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의 저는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충신교회 고등부 일 학년 공유찬입니다. 저는 인문계 고등학교에 다니는 평범한 학생입니다. 저희 지역 특성상 저희 학교에는 기독교부터 이슬람을 믿는 다양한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크리스찬으로 학교에서 살아남기에 대하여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저는 친화력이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 친구들과 잘 어울립니다. 그러다 보니 과거에 어떤 친구들은 저에게 흡연을 권하기도 하고 또 술을 권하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예전에 저였다면 호기심에 마음이 많이 흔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의 저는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을 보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제 마음에 날선 검이 되어 한 점의 주저함 없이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줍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진행하는 다음세대 리더십 학교인 영성학교와 가들리 가든을 하였습니다. 교회에서 하는 모든 프로그램이 정말 좋았습니다. 교회 목사님과 선생님들이 저를 언제나 반갑게 맞아주시고 칭찬해주시고 인정해주셔서 교회에 가면 신이 나고 편안했습니다. 그러나 교회 안의 저와 교회 밖의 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저는 개구쟁이였습니다. 좋게 말해 개구쟁이지 거의 말썽쟁이였습니다. 싸움도 잦고 그래서 혼나고 그런 생활이 반복되었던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고학년 때는 조금 좋아지긴 했지만 크게 달라진 그 점은 없었습니다. 문제는 중학교 때부터였습니다. 제 몸이 많이 성장하고 키도 크고 그래서 어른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교에서 하지 말라는 모든 행동을 해보고 싶었고 자연스레 제 옆에는 나쁜 친구들이 생겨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때 저는 학교에서 철저하게 주님의 자녀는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아무런 의미 없이 시간 허비하다 어느 날 목사님 설교 중 선데이 크리스천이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선데이 크리스천을 아십니까? 선데이 크리스천이란 일요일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처럼 행동하며 평소엔 세상 사람들과 같이 행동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 선데이 크리스천이 바로 저였습니다. 습관들이 하루아침에 고쳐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하나 바꾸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우선 저는 거절하기를 시작하였습니다. 크리스찬 학생으로서 하지 말아야 할 일에 대하여 저는 거절을 하였습니다. 그 거절하는 과정이 쉽진 않았지만 주님의 말씀을 나의 마음의 무기로 삼고 용기를 가지고 거절해 나갔습니다. 혼자 했다면 흔들렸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제가 세상의 것들을 거절할 때마다 하나님의 것들로 하나씩 채워주셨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회장 선거에 나갔고 반장이 되고 싶었지만 무수한 도전을 했지만 한 번도 된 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생각지도 않게 저를 중등부 회장으로 시켜주셨습니다. 그 당시 중등부에는 백여 명이 넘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학급 회장 선거를 해봤자 스무여 명 정도 투표를 하는데 이렇게 많은 인원 앞에서 회장 선거에 나가다 보니 엄청 긴장도 되고 당연히 안 되겠, 안 되겠거니 생각하였습니다. 교회에는 저보다 더 모범적인 친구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친구의 추천을 받아 회장 후보에 오르긴 했지만 반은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친구들 중에는 장난으로 설마 유찬이가 회장 되겠어? 라고 말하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후보로 나온 친구와 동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저에게는 기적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동표가 나왔으니 목사님께서는 제비 뽑기를 통해 회장을 결정하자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순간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 회장 시켜주시면 주님의 자녀로 다시 살아가겠다고. 응답이었을까요? 제가 뽑은 표에는 회장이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잘못 본 것은 아닌가 재차 확인하였지만 회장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뭐지? 내가? 어 진짜? 순간 멍했습니다. 이렇게 전 회장이 되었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교회뿐만 아니라 학교에서도 크리스천 학생으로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통해 학교 생활도 좋아졌고 친구들과의 관계도 자연스럽게 좋아졌습니다. 그 결과 삼 학년 이 학기 학급 회장이 되면서 중학교 생활을 잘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저는 지금까지도 큰 탈 없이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고등부 찬양팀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찬양팀에서 드럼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목사님 설교 중 예배를 준비하는 것 또한 예배라는 말씀을 듣고 중등부 시절부터 시작된 찬양팀 봉사를 지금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그 주 콘티에 나와 있는 찬양들을 매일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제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가요보다는 찬양을 더 듣게 되고 이제는 가요는 아예 안 듣고 있습니다. 친구들은 걸그룹이 좋다고 하고 굿즈도 사고 사진도 모으고 음악도 열심히 듣는데 그런 것들 그, 그런 것들로는 채워지지 않는 기쁨을 찬양을 통해 누리고 있습니다. 저의 이러한 경험을 통해 느낀 학교에서 크리스찬으로 살아남는 방법은 말씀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 말씀 하나 붙들고 지키려 했던 것 같습니다. 그 말씀이 또한 저를 지켜주셨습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고등학교에 입학 후 주변 환경도 많이 변하고 중학교 때보다 공부해야 될 것도 많고 마음이 불안하고 힘들어 제 마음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을 묵상합니다. 너희 안에 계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이 말씀은 현재 상황에 힘들어하기보다는 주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특별한 비전을 기대하게 합니다. 특별히 저는 친구들과 나누고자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저는 평소에 이 말씀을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이 말씀을 교회 친구와 나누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이 저에게 다시는 교회를 안 나온다고 말한 친구도 있었습니다.
참 마음이 아픕니다. 저도 이렇게 속상한데 하나님은 얼마나 슬프실까요? 우리 모두 하나님을 믿어 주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통해 주님이 주신 지혜와 용기로 세상에서 크리스천으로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